열심히 홍보해야죠, 이거.
이야. 고인물.
홍보해야죠.
사용자 설정 레벨 높은 거 봐.
사용자 설정 레벨이요? 어디요? 아, 69, 69가 뭐가 높아요. 저분 레벨 922신데. 저는 저분의 10분의 1도 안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공격적 배치 여기 안에는 안 들어오죠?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 그럼 제가 벙커 지어놓으면 거기 있는 대로 스폰이 되겠네요?
공배는 님 메인 병력 있는 곳에 떨어져요. 어디에 있든. 본진에도 올 수 있음.
어허, 그럼 안 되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스파이카. 뭐 30까지 언제 키우냐, 이거를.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늘걷기님 어서오세요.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승천 992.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저는 저런 레벨 언제쯤 달성할 수 있을까요? 3500판이요?
진화 완료.
<laughs>
지금까지 하시것의 1000배 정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까지 한 거에 1000배요? 아유, 제가 그래도
도시군주가 공중에 떴어요.
요즘 협동전
3.5 파는 건 아닌데.
놈들이 골칫거리가 되기 전에 떨어뜨리세요.
복귀하면서 재미 붙이는 중이라 방송 찾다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저의 초보 방송을 보는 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네요. 저는 찐 초보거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마렙이 69짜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하스는 천상 계시잖아요.
하스요? 천상계 아닙니다. 네. 이제 6000등 정도까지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물음표. 알타 보라준 맹스크 주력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많이 하시네요.
우 고인물.
일단 맹스크 하시는 거 보면은 초보는 아니신 것 같은데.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지금 사지정 돌변 하시는 거예요. 찐초보 등장.
지금 사지정 돌변 아니고요. 그냥 아웃풀이에요. 아웃풀.
맹스크 이틀 전에 사서 적응하느라 고생했죠.
와, 이러면 진짜 저보다 초보이신 거 아닐까요? 마렙이 어떻게 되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무려 15렙 히으디그끌.
마렙이 15렙이세요? 말도 안 돼.
저분 하루만에 15렙 찍으셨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진짜요? 하루 만에 15렙? 하루 만에 15렙은 좀.
제가 15렙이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비그클. 헐 1500레벨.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1500이요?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1500이 어떻게 있어요? 1000이 최고 아니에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뭐야 이거.
1000레벨 찍으면 튜토리얼 완료한 거잖아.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천공이잖아 히읗이그크. 맹스크 산거 날짜 착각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무튼 한 5일이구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아, 너무 괴물 같은 분들이 많으시네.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렇게 쌓여있다가 한꺼번에 알람이 울리나.
괴물이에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돈.
전 참고로 튜토리얼 아직 못 깼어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튜토리얼이 한 레벨 찍는 게 튜토리얼인 거면은 여기 깬 사람은 많이 없어요. 있긴 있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아닙니다. 저는 마렙 70도 안 돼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초보고님이랑 협동전 하고 싶은데 아주 어려움도 못 깨서 히히으. 이응호.
아주 어려움이요? 아주 어려움이면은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캐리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 처음 해보는 친구랑 아주 어려움 해서 해본 적 있긴 하거든요.
진화 완료.
초보고님이 캐리해줍니다 하신대요.
물론
맹스크 첨할 때 근위대 안 쓰고 땡부대원 의료선 가지고만 했던 미친 짓을 키읔.
광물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와.
저도 그랬었어요. 저 맹스크 5레벨이거든요. 근데 아직 사지도 않았어요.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캐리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파랭 1렙으로 갑니다.
저 진짜 파랭 1렙인 친구랑 해서 아어 깨본 적 있긴 있어요.
파랭은 뭐예요?
8렙, 8렙. 레벨이 파란색이 있고 주황색이 있어요. 주황색은 이제 파란 색깔 레벨 15렙 꽉 채우고 나면 그 다음부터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파란색 레벨. 아하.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 완료되었습니다.
돈줘. 돈줘.
저렇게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연막 고인물임.
광물이 부족합니다.
물음표.
연막 고인물이에요, 진짜로?
키키키키키에
힘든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들켜버렸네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아, 진짜예요?
튜토리얼 깨신 분들임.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나 누구냐고.
실망입니다.
변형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말한 거 아니에요.
전투 중입니다.
유우.
적과 만났습니다.
초보고님도 박령우 시리즈들 만나서 피보셨나요?
박령우가 뭐예요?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대신 대답하는 거 뭐냐고요.
아, 저는 듣는 걸로 하는데 목소리가 다 똑같아서 다 같은
너무 무모한 행동은
아직
분인 걸로
자제하십시오.
없어요.
받아들여요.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잠깐, 박령우 시리즈 전,
듀오하셔서 계속.
네, 박령우가 뭐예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뭔가 또 무서운 건가?
물량 대 물량. 공방에 정신병자 있어요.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그 박령우 핸섬 잘생겼다 이런 거 닉네임 쓰고 잠수 타는 놈 있어요. 키키키키키키을.
동맹이
아, 저 방송하기 전에 혼자 하면은 항상 좀 정신병자 같은 사람들이 걸릴 때가 있더라고요.
적과 만났습니다.
미친놈이네 키키키을.
완료.
키키키키키키을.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외국인 만났는데 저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외국인은 그래도 열심히 하면은 사실
갑자기 command 띄워서 난리더라고요.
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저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한 명이 아바투르였는데 자기 드론 다 죽이고 딱 2개 남긴 다음에 그 뭐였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그 대피선 계속 날라오는 그 맵이었거든요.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피선이 아니라 저기 무슨 데이터 전송선인가 해가지고 그거 다 부숴야 되는 거.
저는 troller 지금까지 3번인가 밖에 못 만나봤어요.
그래서 제 거
전투 중입니다.
말도 안 돼.
멀티에서 자기 거 멀티까지 계속 왔다 갔다만 하더라고요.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혼자 깨다가 빡쳐서 그냥 나갔어요.
웃기지도 않군요.
거의 다 깨놓고 그냥.
협동하면 한자하지 중국 박령우 이것만 걸리면 런하기 바빠요.
<laughs> 이렇게 시청자 참여를,
저는 실력이 트롤이라 유오.
적과 만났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저도 뭐 실력 자체는 좋지 않아서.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또 연막 치시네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아니 이거 어디까지가 진짜야. <laughs> 어디까지가 진짜고 어디까지가 연막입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죄송해요, 연막 안 칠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근데 고인물분이 청정수 방송 보는 건 무슨 심정일까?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글로리님은 제 거 보면서,
궁금합니다, 카노님.
괜찮지 않을 겁니다.
글로리님은 제 거 보면서 어떤 생각하세요?
이 세계에 나는 얼마나 강한 거냐고.
똑같은 생각하지 않을까요? 글로리님도 고인물이잖아요. 킹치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저는 청정수라 생각이 없어요.
아군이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심심해서 왔어요.
다 거짓말만 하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거짓말쟁이에요, 여기들.
아니 제가 왜 고인 거예요 대체. 아웃풀 했다가 욕하면서 했는데. 방장이 기만자라서 청자들도 다 기만자만 오잖아요 유.
저도. 아니, 제가 무슨 기만자예요.
억울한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만한 초보 찾기 쉽지 않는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심으로.
아니, 글로리님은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고인물입니다. 방장 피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근데 협동전 사령관들은 어떤 게 좋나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해별님 하시는 게 아마 제일 좋지 않을까. 제가 보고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방장님은 존잘 기만자라고요.
아니,
아직 케리건 쓰고 있어서 모르겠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캐리건 못 키워봤어요. 역시 새해별님 저보다 많은 걸 해보셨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리건이 키우기 더럽게 힘들어요.
저는 캐리건 못 키웠는데 역시 새해별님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대단하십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점점 물음표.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laughs>
케리건 쉽고 세요. 밀리 유저면 그래도 쓸만한데.
광물이 모자랍니다.
밀리 옛날에 다이아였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동맹이
잠깐만.
와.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8렙된 유닛 중에 지 역할하는 게 딱히 없음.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맹스크 부작용이 다른 사령관하면 일꾼 충원 속도에 속 터짐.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옛날
허허.
동안뿐입니다.
다이아면 지금 마스터 급이시네요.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지금은 뭐 다시 하라고 해도 못하죠. 그때는 뭐 학생 때였으니까 피지컬도 좋았고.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밀리가 뭔가요?
밀리가 이제
동맹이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사람들이랑 대전하는 거죠.
PCP.
있습니다.
Ladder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Ladder 겜요. PVP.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아,
아 ladder요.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아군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정신이 없다.
핵공격이 건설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그
세이별님은 구마라고 하시네요. 협동전 ladder도 있군요. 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스투코프 부작용 뜨고 있군요.
방어막이 있어서 그런지 애들 졸라 세네.
물음표. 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애들 너무 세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리구리 리스크다. 저거 어떻게 막지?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스투코프는 최적화에도 렉 걸린다는데.
구리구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아, 스코프. 렉이 너무 심하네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진짠가 보네요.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스투가 고전 게임이라 렉 잘 걸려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고전 게임이면 오히려 렉이 안 걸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옛날 게임이니까.
건설 로봇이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키키키읒.
안 돼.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이러지마. 이러지 말아줘.
스투 엔진이 구려서 렉 잘 걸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도망갔네 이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하, 저희 똥컴으로는 렉이 너무 심해서
뭐만 하면 렉.
전투 중입니다.
방송으로 돈 벌어서 좋은 컴퓨터 사오겠습니다.
본체 500만원짜리 맞추면 괜찮다고 하네요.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버워치도 무리 없이 되는 컴이.
과 만났습니다.
500만원짜리 본체에 맞출 수 있도록 빨리 돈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타 2를 제대로 못함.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송으로 돈 좀 벌어보자.
저의 컴도 4년 전 오버워치 중상에 맞춘 건데 큰 렉 못 느꼈는데.
아니, 저도 이게 혼자 할 때는 근데 렉이 안 걸리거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방송을 키고 하니까 갑자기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 부하 걸리는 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진짜 저거 계속 오는 거 짜증나네.
아, 방송은 짤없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자. 즐길 준비가 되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번 주 돌변은 깨셨나요?
네, 이번 주 돌변은 깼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캐리 받아서 깼어요. 캐리 받아서. 혼자서는 못 깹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미리 또 기만이라는 말 나올까봐 <laughs> 혼자서는 못 깹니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전투 중입니다.
아, 한 발 늦었네요.
아니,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누가 봐도 근데 정량적으로 봐도 초보 아닙니까, 저는?
돌변 무서워 못 건들겠던데. 한 번 더 하면 되죠. 방장님이 캐리하셨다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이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거짓말과 선동, 날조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바이로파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기지가
바이로파지.
돌변 한 번 더 해보시죠. 키키키으.
아, 뭐 하실 분 있으세요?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군락지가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저도 방장님이 캐리해서 깨주셨어요.
아, 무슨 소리입니까? 거짓말 하지 마십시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거짓말쟁이들 팔로우나 해주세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렉 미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팔로우 해주시면 15분간 거짓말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아, 구리구리 리스크 또 나왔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거 어떻게 막냐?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이거 4일차 밤이라서 이거 막을 수 있나? 빡센데 너무?
저건 구리구리스크?
안 그래도 방송 때문에 힘든데 스투코프까지 하니 컴이 나살려 외치네요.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왜 사양을 좀 떨어뜨려야 되나? 뭐 때문에 이러지? GPU 때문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공기 반 먹고 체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수분 1위 신을 해야 할
아이고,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강제로.
하려면 1위신 해야 될 것 같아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죽밤이 더 그렇기도 해요. 메카닉 하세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밤이라서 지금 적도 쉽지 않고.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을 감지했습니다.
아, 적들이 이렇게 많냐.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이거 깰 수 있습니까, 이거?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인다.
날이 밝았군요.
일단
스타일 때는 여왕 브루들링이 직사끼였던 거 같은데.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낮은 됐는데.
깨신들.
동맹이 아군 중입니다.
진짜 깬 건가, 이거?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학하 못가네 키키키키을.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피닉스로 한방에 보내는 브루들링 아닌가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laughs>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또 시청자 참여 하실 분 계시면 얼마든지 받고 있습니다.
피닉스도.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통 두 판씩 한다고 이제 정보를 얻었으니까 돌아가면서 하는 걸로.
허무 그 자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전 초보라 구경만 할게요. 방송 언제쯤 시작하세요?
방송이요? 방송 매일매일 달라요, 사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무작위임.
낮에 할 때도 있고 새벽에 할 때도 있고 밤에 할 때도 있고.
어제 이 시간대에 방송하셔서
네, 어제 이 시간대 켰어요. 1시에 켰어요, 어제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자려고 꺼서 20분 보다가 자붐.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이고. 이제는 조금 방송하는 시간을 조금씩 땡겨보려고요. 너무 그동안 늦게 키고 늦게 하고 막 그래서
내 아포칼리스크가
참여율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도 뭐 체력적으로 좀 힘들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우리는 파도다. 적은 떠다니는 나무 조각이다.
이거 겨우겨우 깼네, 이거.
와. 1시 반에 참여율이 높으면 이상하죠 키키키키크.
<laughs> 사실 그렇긴 하죠. 근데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은 또 많으니까.